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다케다 신겐의 급사와 막부의 멸망으로 노부나가를 옥죄던 포위망은 일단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 노부나가에게 남은 건 계산을 끝내는 일뿐이었습니다. 자신의 등 뒤에 칼을 꽂았던 매제 아자이 나가마사, 그리고 포위망의 주축이었던 북쪽의 명문 아사쿠라 요시카게. 오늘 이야기는 피해 숙청과 그 정점에 있는 기괴한 해골 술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오백칠십삼 년 팔월 노부나가는 삼만 대군을 이끌고 북쪽 에치젠으로 진격합니다. 첫 번째 타겟은 아사쿠라 요시카게였습니다. 당시 아사쿠라는 백 년 넘게 에치젠을 다스려온 뼈대 있는 가문이었지만 당주인 요시카게는 이미 리더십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노부나가가 쳐들어오자 가신들은 싸우기도 전에 줄줄이 배신하거나 도망칩니다. 노부나가는 자비가 없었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끝까지 쫓아라. 결국 아사쿠라 요시카게는 자신의 화려했던 거성 이치조다니를 불태우고 산속으로 도망쳤다가 믿었던 사촌에게마저 배신당하고 자결합니다. 에치젠의 왕이라 불리던 아사쿠라 가문은 노부나가의 총공격을 받은 지 불과 십 일 만에 멸망합니다. 너무나 허무한 최후였죠. 아사쿠라를 끝장낸 노부나가는 말머리를 돌려 오다니성으로 향합니다. 그곳엔 노부나가가 가장 믿었으나 가장 아프게 배신했던 매제 아자이 나가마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 안에는 노부나가의 여동생 오이치와 아이들도 함께였죠. 오다니성은 산 위에 지어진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노부나가는 힘으로 밀어붙이는 대신 하시바 히데요시를 선봉으로 내세워 기가 막힌 작전을 펼칩니다. 히데요리는 성의 허리이자 핵심 거점인 쿄고쿠마루를 기습 점령합니다. 이로 인해 산 위쪽의 아버지 히사마사와 아래쪽의 아들 나가마사가 분리되어 버립니다. 아자이군은 손발이 잘린 채 고립되었습니다. 최후의 순간 나가마사는 아내 오이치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오다 가문의 사람이니 아이를 데리고 돌아가시오. 노부나가 역시 여동생은 죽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히데요시를 통해 오이치와 세 딸을 구출해냅니다. 참고로 이때 구출된 장녀가 훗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측실이 되어 아들을 낳고 결국 도요토미 가문을 멸망으로 이끄는 차차입니다. 삼 년은 에도 막부 제이 대 쇼군인 도쿠가와 히데타다와 혼인하여 쇼군의 아내이자 천황의 외할머니가 됩니다. 차녀는 비록 첫째와 셋째 같은 강력한 인상은 없지만 이 둘의 중재자로서 가장 평온한 삶을 살았습니다. 결국 아자이 가문의 피는 성공적으로 후대에 이어진 거죠.
여하튼 오이치를 떠나보낸 뒤 나가마사는 자결합니다. 하지만 노부나가는 배신자에게 관용이란 없었습니다. 나가마사의 어린 아들까지 찾아내어 잔혹하게 처형함으로써 아자이 가문의 씨를 말려버립니다. 해가 바뀌고 천오백칠십사 년 일월 일일 기후성에서 성대한 신년 하례회가 열립니다. 전국의 다이묘와 가신들이 모인 화려한 자리. 이때 노부나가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충격적인 물건을 내놓습니다. 화려한 오칠이 되고 금가루가 뿌려진 세 개의 해골. 바로 아사쿠라 요시카게, 아자이 히사마사, 아자이 나가마사의 머리뼈였습니다. 흔히 노부나가가 이 해골에 술을 부어 마셨다고 알려져 있지만 신장공기 기록을 보면 조금 다릅니다. 세 개의 머리에 오칠을 하여 연회 자리에 안주처럼 내놓고 구경하며 술을 즐겼다. 즉, 해골을 술잔으로 썼다기보다는 가장 미워했던 적들의 머리를 장식품처럼 전시해놓고 승리를 자축한 것입니다. 물론 술잔으로 쓰지 않았다고 해서 덜 엽기적인 건 아니겠죠. 이 해골 전시는 단순한 악취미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대적하면 매제든 명문가든 상관없이 이렇게 된다 는 것을 보여주는 극단적인 공포정치였습니다. 이로써 제일 차 또는 일, 이 차 노부나가 포위망은 일단 사라졌습니다. 신겐은 병사했고 쇼군은 쫓겨났으며 아자이와 아사쿠라는 해골이 되었습니다. 이제 천하의 노부나가를 막을 자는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또다시 그에게 시련을 줍니다. 동쪽에서 호랑이 신겐의 뒤를 이은 다케다 가츠요리가 최강 기마군단을 이끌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다음 십이 강에서는 철포 삼천정으로 기마대를 박살낸 나가시노 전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